출연하신 사장님들은 원가를 이유로 가격을 높이고 싶어 하지만 백종원님은 그 뒤에 더 큰 것을 봅니다. 바로 시장 장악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이사 리뷰입니다. 내 제품 판매 가격 설정에 주의할 점까지 말씀드렸죠? 오늘은 조금 더 현실적이고 디테일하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지난번 제조 초보들이 가장 많이 하는 가격 책정 실수 부분, 제가 제조 초기에 했던 실수기도 하고 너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만들려는 제품 카테고리마다 시장 가격도 다르고 마켓 수수료도 다를 겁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는 결제 방식에 따라 다르지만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쿠팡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근데 지마켓이나 옥션, 십일 번가의 경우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래도 괜찮네 라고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근데 처음 런칭한 브랜드의 경우 아무리 광고 효율이 좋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광고비를 운영해야 됩니다. 그게 키워드가 됐건 영상 광고가 됐건 체험단 리뷰가 됐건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 알려야 하나둘 구매가 이루어지고 입소문이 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니까요. 여기서는 광고비를 최소한으로 십 퍼센트만 쓴다고 가정해 볼게요. 당연히 초창기에는 이보다 높게 써야 하겠지만요. 저처럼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인건비도 없겠죠. 여기서 파격적으로 회사 운영비도 없다고 해볼게요. 판매 세팅 비용은 있어야 됩니다. 상세 페이지나 로고 등 디자인 비용과 판매를 위한 영상도 만들고 체험단에게 뿌릴 제품 가격도 여기 녹일게요. 십 퍼센트 정도 잡습니다. 자, 처음에 오십 원을 사와서 백 원에 팔면 괜찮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판매 수수료 십 원, 판매 세팅비 십 원, 광고비 십 원에서 벌써 삼십 원이 나갔네요. 오십 퍼센트였던 마진이 신기하게도 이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건 뭐 위탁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판관비란 기업의 판매와 관리, 유지에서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통틀어 칭하는 용어로서 실질적인 영업이익을 만듭니다. 우리 제조 초보분들, 제가 위에 간단히 정리드린 것처럼 판관비를 무시하지 마시고 꼼꼼히 따져보셔서 판매가를 정하는 것 당부드립니다. 아, 당연히 판매 관리비는 줄일수록 좋습니다. 대표가 슈퍼맨이 되어야 하고 제가 일 인 기업을 추구하는 이유죠. 그리고 지난번 상품 기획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소문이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저는 예전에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즐겨봤는데요. 백종원님 가격 정책을 자세히 보면 식당 메뉴 가격이 높아지는 것을 위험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출연하신 사장님들은 원가를 이유로 가격을 높이고 싶어 하지만 백종원님은 그 뒤에 더 큰 것을 봅니다. 바로 시장 장악입니다. 백종원님께 교육받아서 차별있게 맛있는 맛을 만들어냈습니다. 맛도 있고 방송도 탔으니 가격을 꽤 높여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가격을 욕심부렸다면 그 사장님들 가게는 방송 보고 레시피를 따라한 업체들에게 순식간에 밀릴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원조집 맛이 있긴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면 굳이 멀리까지 골목식당을 가지 않고 그 레시피를 베껴간 신생 브랜드에 갈 가능성이 생기죠. 만족한다면 여기서 정착도 하고 재구매도 합니다. 원조 맛을 유지하면서 가격도 다른 업체들이 쉽게 따라오지 못하게 시장 장악을 해버린다면 사장님들이 더 오래 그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고 싶은 제품 두 가지 퀄리티가 비슷할 때 대부분의 고객들은 저렴한 제품을 선택하시겠죠. 처음부터 보급형 가격으로 런칭하여 카테고리의 브랜드 이름을 남긴다면 회사는 처음에는 좀 힘들 수 있어도 결국 살아남아 후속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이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이 또한 하나의 전략이니까 꼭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온라인에서 쇼핑하시다 보면 소비자 가격 얼마, 찍찍, 할인가 얼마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사실은 지금 구매할 수 있는 할인가가 처음 업체에서 설정한 소비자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플랫폼마다 프로모션이 난무하면서 유통인들도 많이 약아졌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샴푸 브랜드 미팅을 갔었는데 달력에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첫 주차 십일 번가 행사, 이 주차 국내프 행사, 삼 주차, 사 주차 뭐 어떤 몰 행사. 한마디로 그 제조업체에서는 마켓을 돌아가면서 한 달 내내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할인가 그대로 마켓만 돌아가면서 말입니다. 소비자 가격 삼만 원은 자사몰에서 보여주기식으로 그냥 올려놓는 것이고, 행사가, 할인가죠. 만 오천 원 정도로 맞춰놓으면 소비자들은 와, 오십 퍼센트나 할인하는구나 라며 빠르게 구매합니다. 이제 아시겠죠? 만 오천 원이 행사가가 아니라 판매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조사는 소비자가와 실제 판매가를 처음부터 설정해 놓고 마켓마다 행사한다고 할 때 프로모션 가격이라고 하면서 제한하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당연히 이 프로모션 가격에도 처음 말씀드렸던 판관비가 녹아있겠죠? 손해보고 프로모션 하지는 않으니까요. 판매가도 전략에 따라 이중으로 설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요즘에는 거의 다 이렇게 하죠. 가격이 판매를 좌우하는 만큼 사실 가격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기술들이 참 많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가 많이 찍히거나 반응이 좋다면 다음에는 가격으로 할 수 있는 놀랄만한 마케팅 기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